한국 6월 3일 대통령 선거는 한국인의 도덕 능력, 집단적인 도덕 지성을 평가하는 시험이기도 합니다. 이 시험에서 통과하면 북한을 열고 중국을 열고 아랍을 넘어 예루살렘까지 복음 증거하는 제사장적 사명을 감당하게 됩니다. 그러나 과락하게 되면 많은 시간이 지체될 수밖에 없겠죠. 이재명이 도덕적으로 떨어진다는 건 누구나 인정하는 거 아닙니까? 전과 사범에 지금 받고 있는 재판만 해도 5개고요. 8개 혐의에 게다가 그 혐의 내용들도 하나같이 경제범죄들, 그러니까 부정부패 혐의들과 연관이 되어 있습니다. 온갖 추문과 성스캔들까지 그야말로 악취가 나는 정도죠. 그런데 이렇게 도덕적으로 문제가 있는데도 불구하고 능력이 탁월하기 때문에 뽑는 사람들이 꽤 많아요. 무당층, 중도층 중에도 말이죠. 자, 그런데 장기적으로 보면은요, 한 나라가 잘 되느냐 잘 되지 않느냐, 또 그 안에 있는 국민들이 삶의 질을 유지하느냐 그렇지 않느냐는 도덕지수입니다. 그리고 그 도덕 능력을 결정하는 것은 결국 기독교 문명입니다. 왜 기독교 국가들이 강대국이 된 나라들이 많을까요? 영토나 인구 이전에 선과 악을 분별해주는 것이 하나님의 말씀 외에는 없기 때문이에요. 영국이 해가 지지 않는 나라를 불렸던 게 예전에 빅토리아 여왕 시절인데요. Victorian value라는 도덕적 가치가 지배했던 시대죠. Victorian value, 빅토리아의 가치라는 겁니다. C.S. 루이스는 빅토리아 여왕 시대를 거룩한 성문화가 지배했던 시대라고 얘기하는데요. 실제로 빅토리아 여왕 본인이 성경책을 끼고 살았던 사람이죠. 제국주의 시절이었지만 그 제국주의 시절에도 하나님의 가치 기준이 있다라고 믿었던 사람들이 나라의 주류층이었던 겁니다. 그리고 당연히 그 뒤에는 교회가 있었습니다. 존 웨슬리의 부흥이 있었고 그의 영향을 받은 윌버포스 같은 인물들이 정치권에 진출을 하고 이들이 입법과 정책을 통해서 영국을 변화시켰죠. 그 당시에 가장 논란이 됐던 게 노예제도입니다. 1781년도 종호 사건이라는 게 있었는데 이 종호 사건은 자마이카에서 리버풀까지 133명의 노예를 태우고 가던 선박이었어요. 그런데 물이 떨어지니까 이 노예들을 모두 수장시켰던, 그 선장이 수장시켰던 사건입니다. 영국인들에게는 도덕적 질문이 부여됐죠. 과연 영적으로 각성했다는 우리가 그렇지 않은 야만인들보다 더 나은가? 우리가 오히려 더 처참할 정도로 비천한 자들이 아닌가?
그래서 그 사건 이후 1788년도에 윌버포스가 노예 폐지 협회라는 걸 만듭니다. 영국은 도덕적으로 강한 나라가 돼야 된다. 이 노예 제도를 그대로 내버려둘 수 없다. 실제로 이것이 입법과 정책에 반영이 됐고요. 영국의 노예 제도가 폐지가 됩니다. 여기서 끝나지 않았죠. 영국 해군이 전 세계 노예 선박들을 감시하는 지경으로 갔어요. 그런데 이 결정이 쉽게 나온 결정이 아닙니다. 왜냐하면 노예 무역이라는 게 영국의 매우 중요한 GDP를 차지하고 있었기 때문이에요. 한 4분의 1 정도 차지했다 그래요. 4분의 1의 경제적 이익을 포기하면서 도덕적 결단을 내린 겁니다. 그런데 이 경제적 자산이라고도 불리는 이 놀라운 결단이 영국을 오히려 부강하게 만든 거예요. 그 이후에 링컨이 미국의 노예제도를 폐지했고 또 영국 선박은 일종의 자유투사가 돼서 그리고 이 자유가 확산되면서 복음도 함께 퍼져나가기 시작합니다. 미국이 세계적인 초강대국이 될 수 있었던 이유도 바로 노예제도 폐지에 있었습니다. 이 도덕적 우월감이 우리는 전 세계 경찰 국가로서 일해야 된다라는 2차 세계대전, 2차 세계대전에 승전을 이끌어내는 배후지로 기능을 하게 되죠. 한국은 이승만 박정희 대통령 거치면서 폭발적으로 부흥을 했지만 여러 가지 어두운 그림자도 짙게 드리운 나라가 됐습니다. 전 세계에서 인구 대비 자살을 가장 많이 하는 나라, 또 낙태를 가장 많이 하는 나라가 됐고요. 온갖 음란한 기풍들이 번져갑니다. 이 도덕 지수가 떨어지기 시작한 거예요. 그리고 한국은 천박하고 원색적인 저질 문화가 너무 많이 번져버렸습니다. 외모를 중시하는 게 한국은 특히나 심할 뿐 아니라 남들과 비교하면서 남들보다 좀 더 잘 살고 잘 먹고 잘 입는 게 삶의 기준이 돼 있죠. 그런데 그 잘 먹고 잘 살고 잘 먹자는 기준이 나도 남들처럼 잘 살아보겠다는 우월 원망이 아니고 그 사람을 끌어내리는 대등 원망, 르상치망이라고 하죠. 5,000년 동안 이 민족을 지배해온 시기심이라는 게 점점 번져가고 있는 겁니다. 미움, 증오, 적개심이 번져버리고 소망을 잃어버린 백성들은 먹방, 술방, 온갖 천박하고 저질스러운 원시 문화로 돌아가고 있는 거예요. 이 도덕적 타락이 북한 문제에 대한 무관심으로 나오고 있습니다. 전 세계에서 가장 노예가 많은 곳이 바로 북한이죠. 256만 명으로 나옵니다. 호주의 워크프리 재단이 조사한 바에 따르면 전 세계 노예의 6.5%가 북한에 있다고 나옵니다. 북한 주민의 10분의 1, 10명 중에 1명이 노예인 곳입니다. 우리 민족 절반이 노예 상태에 있는 거죠. 근데 사실 북한 주민 전체가 노예죠. 김정은 말고는 모두 노예입니다. 이동의 자유가 없기 때문이에요. 그런데 우리 동족의 절반들이 노예 상태로 여전히 살육당하고 학살당하고 줄이고 있는데도 불구하고 저 사람들에 대한 연민, 사랑, 긍휼의 마음이 사라져버린 우리의 강팍하고 완악한 이기심들, 바로 도덕지수가 떨어진 거예요. 도덕력이 떨어져 버린 겁니다. 그래서 이재명 같은 지도자를 만들겠다라고 사람들이 왕왕거리고 있는 겁니다. 선지자들은 거짓을 말하고 제사장들은 자기 권력으로 다스리고 백성들은 이것을 좋게 여기는 지경까지 간 겁니다. 경계선에 와 있는 거예요. 너무 비도덕적인 사회가 되다 보니까 저런 사람까지 대통령이 되는 지경이 된 겁니다. 이번 대선이 이 모든 선과 악을 가르는 갈림길이 될 겁니다. 그런데 왜 이 지경이 됐는가? 결국 교회죠. 한국의 교회가 이렇게 많은데, 기독교인들이 저렇게 많은데도 불구하고 교회와 그리스도인들이 악을 따라가고 선을 버린 결과예요. 하나님의 말씀을 버려버렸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비도덕적이지만 잘 먹고 잘 살고 잘 사는 것을 선택한 겁니다. 맘몬이 우상이 돼버린 거예요. 하나님과 아세라 목상을 함께 섬기는 그런 세상이 돼버린 겁니다. 이건 해외에 있는 일들도 마찬가지입니다. 무엇이 선이고 악인지 분별하지 않고 하나님이 기쁘시고 온전하신 뜻을 따라가는 것이 아니라 그저 이 세상에 썩어 없어질 것들을 쫓아가는 마음들, 이 맘몬을 쫓아가는 것들, 바벨탑을 숭상하는 것들, 가나안 문화를 쫓아가는 이 음란하고 악한 마음들이 깨지지 않으면 이재명 이후에는 제2의 이재명, 제3의 이재명이 나오죠. 본질은 여호와께 돌아가는 것, 말씀으로 돌아가는 것 외에는 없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으로 기도하는 거룩한 세대가 일어나는 것 외에는 없습니다. 그래서 기도제단을 제가 항상 말씀드립니다. 온 열방에 한인들이 모인 곳이라면 두세 사람이 모여있다 할지라도 기도의 제단들이 세워질 수 있기를 중보합니다. 인간의 힘과 능력으로 어떻게든 살아보려고 발버둥 치는 것이 아니라 주님의 표대를 향해, 하나님의 부르심의 상을 향해 나아가는 자를, 그렇게 도덕지수가 높은 이들, 한국인들이 정신을 차리고 이 세대를 본받지 않고 마음이 새로워져서 함께 기도하고 함께 예배하는 기도의 제단들이 온 열방에 세워지게 하옵소서. 이사야 1장 18절로 여호와께서 말씀하시되 오라, 우리가 서로 변론하자. 너희 죄가 주홍 같을지라도 눈과 같이 희어질 것이요 진홍같이 붉을지라도 양털같이 되리라. 너희가 즐겨 순종하면 땅의 아름다운 소산을 먹을 것이요 너희가 허전하여 배반하면 칼에 삼키리라. 여호와의 입의 말씀이니라. 말씀 말고는, 하나님의 말씀 말고는 우리의 악을 깨닫게 해주는 다른 도구가 없습니다. 하나님의 말씀 말고는 우리의 악을 깨버릴 수 있는 강력이 없습니다.
말씀으로 기도하는 세대, 시련, 환난, 불시험이 온다 할지라도, 음침한 사망의 골짜기를 걸어간다 할지라도 하나님의 말씀으로 기도하는 세대가 우리의 자녀들 가운데 일어나게 하시며, 그를 위해 저희들이 먼저 하나님의 말씀으로 기도하는 다윗 중에 다윗, 에스더의 세대가 되게 하옵소서. 그렇게 정신을 차리고 선악을 분간하는 세대 되게 하시며, 하나님 이번 6.3 대통령 선거에 악인의 뿔을 꺾으시며 의인의 뿔을 높여주시어 도덕지수가 높은 자, 도덕력이 높은 이가 대한민국 대통령으로 선출되게 하옵소서. 한국교회, 한민족교회가 마지막 기회, 이 백성들에게 부여된 하나님의 마지막 기회를 붙잡게 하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나의 오늘 하루도 예수로 살게 하소서. 날마다 십자가 지며 예수로 살게 하소서. 이 땅에 온 땅에 주의 보혈로 덮으소서. 북한과 열방이 주의 영으로 덮일지어다.